이 팬레터를 보고도 그런 소리가 나오냐? 추리 덕후라도 다들 내가 좋다고 하잖아.
좋으시겠네. 팬레터 좀 받았다고 아주 신이 났네. 그렇게 좋으면 그중 한 명이랑 사귀지 그래?
사귀긴.
이누야샤, 대체 내가 뭘 어쨌다고 의심하는 거니? 아까부터 그런 눈으로 날 보고 있었단 말이야!
뭐야, 왜 나한테 화를 내고 난리야?
네가 이상한 오해를 하니까 그렇잖아!
시끄러워! 이제 네 얼굴 따위 보고 싶지도 않아! 빨리 어디론가 가버리라고!
뭐 했어?
어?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아무것도 안 한 거 좋아하네! 아니 근데 왜 불까지 끄고 둘이 있었냐고! 아무튼 너라는 애는 어...
그만하자.
있잖아요, 셋쇼마루님.
뭐냐?
언젠가 링이 죽더라도 절대로 절 잊으시면 안 돼요.
쓸데없는
그럼 진작에 나한테만이라도 사실을 말해줬으면 오해하지 않았을 거 아니야. 근데 왜?
당신한테 어리광을 피운 거겠죠. 말하지 않아도 진심을 알아달라고요.
그 목걸이 에이지 오빠한테 선물 받은 거예요.
그, 아, 그래? 아, 아.
하지만 이제 됐어요.
어?
조금만 있으면 만날 테니까요.
타토 때문에 루나가 오디션에 합격했잖아.
이야, 나도 깜짝 놀랐다니까. 설마 합격까지 할 줄은.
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? 어.
아유, 시끄럽게 꽥꽥대지 좀 마, 귀 아프니까.
아이, 그래도 꿈은 아니었네. 음, 근데 너흰 왜 아침 대바람부터 내 방에 있어?
생각 안 나냐? 네가 어제 뻗어버려서 우리가 데려왔잖아.
내가 어제 그렇게 많이 마셨어?
이렇게 너랑 마법 승부를 벌이는 게 대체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.
그때 나는 애송이었어. 하지만 지금은 달라. 오늘은 널 이기고 말겠어.
나도 이번엔 전력을 다해서 싸워.
아, 아무것도 아니야. 어, 근데 여긴 웬일이야?
너도 오늘 우리말 퀴즈 달인 나간다며 같이 가자고.
어? 응.
내일 보자.
잘 가.
아, 천, 천재는 무슨 남들보다 좀 능숙한 것뿐이지.
제자로 받아주세요. 사부님으로 모실게요.
뭐야?
살았다. 바로 내 눈앞에 바느질의 달인이 계셨을 줄이야. 뭐?
야, 우리 사이에 뭐가 부끄럽다고.
그보다 노컷 없이 남의 방에 마음대로 들어오지 마.
지가 문 열어놨으면서 뭘? 게다가 이상한 소리도 들리고.
무슨 상관이야? 운동하고 있었어.
깡통한 깡깔보.
아, 안 돼요, 안 돼! 이번엔 정말 안 돼요! 깡통한 땅딸보가 될 거예요!
상관없어. 세수할 때 자꾸 물에 젖는단 말이야. 얼른 잘라줘.
아.
외기는 세라한테 얘기 못 들었냐? 처리할 일이 있어서 잠시 귀국했어.
맞아. 뭐? 잠시 귀국? 그럼 금방 또 가는 거야? 토마, 토마, 토마! 음, 뭐야, 심술쟁이.
너야말로 앞뒤 생각 없이 덤벼드는 그 버릇 좀 고쳐.
자, 여기 잘 썼다. 촌스런 수건.
그렇게밖에 말 못하냐? 어제 우산 안 가져왔다고 하길래 기껏 생각해서 빌려줬더니만.
그깟 수건 한 장 쓴다고 비가 막아지겠냐? 그리고 촌스럽게 보라색 바탕에 갈색 로고는 뭐냐?